요 초록색의 양배추가 최고입니다. 요걸 이제 먹어야 돼, 요걸.
아이고야.
아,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지금 이제 가을철로 이제 깊이 접어들면서 야채가 이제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많이 이렇게 커집니다. 무도 커지고, 양배추도 이제 포기가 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고, 배추도 며칠 전보다 많이 컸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직접 키운 야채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퇴비에 직접 퇴비를 해서 경운기 로타리를 쳐서 야채를 키우고 있는데, 이분들에게 이제 저희도 이제 뭐 인터넷이나 이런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야채를 구입할 수도 있지만, 실제 저희가 이제 퇴비를 해 가지고 흙에서 햇빛을 보고 자란 것들을 공급하는 것이 훨씬 더 이제 저희 마음도 편하고, 드시는 분들도 요거 직접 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잠깐 저희 이제 건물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요 텃밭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이제 보시면서 야채를 먹기 때문에 훨씬 더 안심을 많이 하시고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자연식물식은 이제 그 일본의 고다 병원이나 와타나베 병원에서 많은 이제 그 난치성 환자들에게 이런 야채 식물식을 통해 가지고 그분들은 이제 병원이고 의사분들인데 이런 자연식물식을 통해 가지고 환자들에게 식단을 제공하고 난치성 환자들의 치료를 이렇게 돕고 있는 것을 보면서 저희도 직접 밭에서 키운 이런 야채들을 공급을 하려고 합니다. 이곳에 오신 분들이 대부분 뭐 가벼운 뭐 혈압이나 또 다이어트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 이제 심한 불면증이나 또 불안증, 또 초기 암에서부터 3기, 4기 되는 암 환자분들도 많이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키워서 그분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얼마나 이제 좋은가 싶은 생각들이 듭니다. 무도 많이 컸습니다. 그리고 양배추도 이제 곧 이렇게 이제 곧 이제 포기가 이제 아물어지면, 겨울이 되면 이제 남해는 영하 3도에서 영하 5도 정도, 기온이 많이 떨어져야 영하 5도, 대부분 0도에서 한 3도 정도 머무는데, 이 배추가 이제 아물잖아요. 아물면 우리 마트에 파는 것은 이게 밑에를 똑딱 잘라서 이제 하루에 한 개 써먹는데, 저희가 <laughs> 개발한 것도 아니고 이제 하다 보니까 하나 깨달은 게 뭐냐면, 겨울에 이제 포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끝에 한 개를 이렇게 껍질을, 양파 껍질 벗기듯이 이렇게 한 개 이렇게 잘라가지고 몇 개 잘라가지고 대접하면 요 안에 있는 것이 또 이제 겨울에 얼지 않고 또 바깥에 양파의 껍질이 또 돼요. 그러면 또 한 개를 이렇게 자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계속해서 이런 그 푸른 잎에 양배추를 먹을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마트에 파는 것은 요것을 껍질을 다 제거하고 안에 이제 하얀색 그 양배추를 여러분 다 드시잖아요. 실제로 양배추는 이 바깥에 요 초록색의 양배추가 최고입니다. 요걸 이제 먹어야 돼. 요걸
아이고야. <laughs>
먹어야 진짜 양배추를 먹는데, 안에 요건 다 벗겨내고 보기 좋은 안에 하얀색 양배추를 먹잖아요. 훨씬 영양가나 여러분 몸을 좋게 하는 데는 제일 바깥 부분에 있는 이 초록색, 여러분 요걸 먹어야 돼. 벌레는 묻지만은 <laughs> 약을 안 쳐서 그렇거든. 벌레는 묻지만은 요걸 먹으면
맛이 어때요? 아주 살아있어요?
살아있지. 이런 맛을 여러분 볼 수 있으란가? <laughs> 여기 오시면 들꽃마을 힐링센터에 오시면 여러분 요거 먹을 수 있습니다. 그 겨울 내에 한 껍질씩 벗겨서 초록색을 계속 제공하잖아요. 그러면 안에 하얀색이 또 며칠 지나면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뀌어. 그럼 또 초록색을 여러분 계속 드시는 거지, 이렇게.
이거는 양배추는 언제 심으셨어요?
이것이 이제, 응?
양배추는 언제 심으셨어요?
양배추? 그때 배추 심을 때 같이 심었지. 올해 이 양배추도 안 돼가지고 올여름에 영상 35도 뭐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게 다 녹아빼는 기라 안 돼가지고 마지막에 어떻게 씨를 구해가지고 늦게 늦게 이것도 반 죽더니 이제 날씨가 이제 좋아지니까 싹 살아나네. 진짜 이거 또 잎부분 있잖아요. 양배추는 여러분 그 위장병의 최고인지 아시죠? 특히 이제 요 양배추 푸른 잎 속에는 마그네슘, 우리 심장 근육에 많이 들어있는 그 마그네슘. 여러분 심장병 걸리신 분들 많죠. 심장 부정맥 이런 분들은 심장 속에 있는 마그네슘이 빠져나가고 고갈돼서 여러분 심장 부정맥이 많거든요. 깜짝 잘 놀라시는 분들, 막 이제 겁이 많으신 분들, 심장이 쫄깃쫄깃해야 되는데 심장이 헐거워져 가지고 잘 놀래고 그러잖아요. 이 양배추 껍질을 여러분 드시면 요 안에 마그네슘이 많이 들었거든요. 위장에도 좋지만 마그네슘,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를 중화시켜주는 그 물질이 바로 마그네슘인데, 요 양배추의 이 바깥 부분에 마그네슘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요걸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다 몰라. 그리고 또 이제 배추도 약을 이제 바빠가지고 약을 못 쳤는데 이 벌레는 좀 묻었어요. 사실은 벌레는 묻었는데 싱싱하기는 너무 싱싱해. 그래서 요것도 이제 겨울에 이게 뽑지 않고 겨울 이 남해 따시니까 봐, 얼마나 늦게 심었는지 요것도 지가 살아있다니까. <laughs> 요것도 수막 붙어 있는데 요것도 설이 오기 전까지 요 정도 크지 않을까요?
어, 너무 늦게 심으셨네요.
이 정도 클 겁니다. 이거는 몇 개 더 늦게 심은 게 있어 가지고, 이 배추도 다 안 하고 이렇게 놔뒀다가 그 배추 껍질, 이제 바깥 초록색 있죠. 요걸 버리면 안 돼. 사람들은 요거 다 버리고 안에 것만 이렇게 먹는데 실제 영양가는 이제 바깥 부분에 있거든. 이걸 꼭 여러분 드셔야 돼. 그러시면 여러분들이 양배추 좀 먹고, 이거는 케일인데 케일을 이 토끼가 내려왔나 와 이러네. <laughs> 노루가 뜯어 못 빗는가 봐.
노루가 다 뜯어 먹었어요?
노루를 오늘 노루 뜯으려야 되나. 이 노루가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거 사람을 뜯어 못 비면 안 되는데 노루가 와서 어젯밤에 좀 뜯어 못 빗는가 보다. 요거 케일이거든요. 요것도 아주 하찮게 못생겼잖아요. 근데 사람에게는 마트에 사는 것보다 실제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여기 뭐 대파, 대파는 이렇게 키워서 별거 아닌 것 같는데 요것도 뭐 양념장 할 때, 대파 국 끓일 때, 이런 대파 넣어서 끓이면 엄청 좋죠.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요 안에 여기 지금 꽃상추, 상추잖아요. 올 겨울 이제 설이 올 때까지 이제 가지를 쳐먹고 밑에다가 지난번에 씨를 뿌려놨거든. 그러면 이제 그 씨는 올 가을에, 올 겨울에는 씨가 안 나고 내년 봄에 이 풀이 돋을 때 그 씨 뿌려놓은 게 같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씨를 같이 먹을 수가 있을 겁니다. 양배추는 가을, 늦가을까지 있지만, 양배추 아니고 상추제. 제가 늘 말하는 가을 상추는, 가을 상추는 노루고기하고도 안 바꾼다, 이제 그런 말이 있다잖아요. 가을 상추 여러분 제대로 된 그 밭에서 뜯은 거 이렇게 고기에 싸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고기 싸서 드셔보시면 이걸, 요 가을 상추는 노루고기하고도 안 바꾼다니까. 이게 훨씬 더 감칠맛이 가을 상추는 더 있대요. 여름 상추보다는 훨씬 더 있어요. 예. 상추.
그리고 치커리도 막 이 두둑이 나야 되겠는데 고래 지 맘대로 놨는데, 요 치커리도 또 이제 푸른 잎으로서 우리에게 모자란 영양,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히 넣어줄 겁니다. 요거 이제 당근도 여러분 이 부드러운 거는 뿌리도 먹지만은 이 잎도 조금씩 이렇게 따가지고 야채 접할 때 당근 잎도 좀 넣어 보십시오. 당근 잎도 뭐 내가 연구는 안 했지만은 괜찮을 것 같아요. 뭐 <laughs> 아직 넣지 않았는데 당근 잎도 이렇게 부드러운 것은 녹즙의 형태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상추 먹어볼까? 이번 상추 씻고 먹어야 되는데 이런 비위생적이라고 생각하라. 근데 <laughs> 다음에 씻고 먹고 나는 그냥 먹겠습니다. 내 속에 기생충이 많을란가. 여기 이제 그 치커리도 있고 비트도 있잖아요. 비트는 여러분 그 뿌리 야채로서 그 여러분 야채 식사나 여러분 몸이 안 좋으신 분들, 특히 이제 난치성 질환자분들, 뭐 심장병이다, 고혈압이다, 당뇨다, 뭐 여성 질환이다, 그 어떤 질환에도 여러분 생야채식을 할 때 뿌리 야채 중에서는 양파와 비트를 꼭 넣으시고요. 잎채소 중에서는 양배추와 케일을 넣어 가지고, 그럼 네 가지 뿌리 중에서는 비트와 양파, 잎채소 중에서는 케일하고 양배추, 요 네 가지를 꼭 넣고 나머지 한 두세 가지, 서너 가지 넣어 가지고 한상 차려서 여러분 자연식물식을 해 보십시오.
양파.
여러분의 건강 상태가 어떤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요 네 가지를 넣어서 한 7, 8가지 식단을 만들어서 점심, 저녁을 주된 식사로 하신다면 여러분들 건강은 이 겨울이 다 가기 전에 다 좋아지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